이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중대한 기술입니다. 하지만
우리 중 누구도 이에 대해 제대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수천억 달러를 쏟아붓는 억만장자들의 게임. 그들이 밤새 고민하는 것이 과연 당신의 미래일까요?
AI와 로봇이 모든 일자리를 대체할 때 일은 선택사항이 된다고 그들은 말합니다. 하지만
일자리가 없다면 도대체 어떻게 가족을 먹여 살리고 집세를 낼 수 있단 말입니까? 아이들은 더 이상 책을 읽지 못합니다. 기계가 유일한 친구가 되어버린 세상. 이것이 우리가 원한 미래입니까?
딥러닝의 대부, 노벨상 수상자조차 경고합니다. 공상과학 소설 같은 두려움이 이제는 현실이 되고 있다고.
사회적 혼란은 있겠지만 사람들은 적응해야 합니다.
그들이 돈을 버는 동안 적응은 오로지 우리의 몫입니까?
거대 자본의 2억 7천만 달러가 민주주의를 침묵시키고 있습니다. 의회는 왜 움직이지 않을까요?
기술은 소수의 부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위해 쓰여야 합니다. 주 4일 근무, 보편적 의료, 인간다운 삶.
매일 혁신을 기획하는 저 역시 묻게 됩니다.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우리는 깊게 숨을 쉬고 속도를 늦춰야 합니다.